물가가 내렸다는데 왜 우리 지갑은 더 가벼워질까요? 오늘은 이 경제적 수수께끼의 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흥미로운 주제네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통계와 현실 사이의 괴리를 느끼고 있잖아요.
네, 이런 현상을 따로 국밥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상품과 서비스 물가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어서인데, 예를 들어 옷이나 전자제품은 그 가격이 내렸지만 <laughs> 외식비나 보험료 같은 서비스는 오히려 크게 올랐거든요.
음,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실제로 체감하는 물가와 통계상의 물가가 다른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거네요.
맞아요. 더 재밌는 건 소비자들의 행동 변화예요. 이제 비싸진 물건들을 피해서 서비스 쪽으로 소비를 옮기기 시작했는데 이게 또 다른 경제적 영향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 주식 시장이 오르면서 그 금융 수수료도 크게 올랐고, 그럼 이제 사 개월 연속 하락하던 아, 중고차 가격도 반등했죠.
그렇다면 이런 변화가 앞으로의 경제 정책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블룸버그의 분석을 보면 칠월 근원 PCE 물가가 뭐 이 점 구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측했어요. 뭐 이는 어때 연준이 뭐 가장 주목하는 지표인데 이런 이제 상승세 때문에 구월 금리 인하도 불확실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일반 소비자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까요?
소비 패턴을 전략적으로 가져가는 게 중요해요. 상품 가격이 하락세일 때 필요한 물건을 구매하고 뭐 서비스 이용은 좀 더 계획적으로 접근하는 거죠. 그란 특히 어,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때는 수수료나 비용을 더욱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
기업들도 이런 변화에 대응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특히 흥미로운 건 호버, 뭐 하이브리드 모델을 도, 도입하는 기업들이 음, 늘고 있다는 거예요. 어, 제조업체들이, 예? 그리고 서비스 부문으로 확장하거나 서비스 기업들이 어, 자체 상품을 개발하는 식으로 말이죠. 뭐
정말 복잡한 상황이네요. 팔월 이십구 일 발표될 물가 지표가 더욱 중요해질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지표는 단순한 뭐 숫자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연준의 금리 정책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이는 다시 우리의 일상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복잡한 경제 현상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었네요.
네, 앞으로도 이런 경제 변화가 어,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물가 변동은 우리의 일상과 직결되는 만큼 뭐 더욱 세심한 관심이 필요하겠죠.